그냥 결혼 언제 하실 거예요?
이건 뭐 저희 부모님도 저한테 물어보는 얘기고. 원래는 올해였는데 배우로서의 목표가 생기고 여자친구도 원래 배우를 하던 친구여서.
금전적인 건 아니에요?
아니요. 금전적인 거는 뭐 조금?
내가 왜 이 질문을 하냐면 보통 결혼을 전제로 하시는 분들이 만나다 보면은 불가피한 일들이 생기는데 그 상황에서 좀 틀어지는 커플들이 많기 때문에 생각났을 때 후딱 해야 된다 이런 게 있거든요.
음,
처음에 좀 추진력 이렇게 막 밀고 나갈 줄 알았는데 이제는 좀 두 분이 많이 믿고 편안하신가 봐요?
믿고 편하죠. 이것도 처음 얘기하는 건데 개인적으로 이제 결혼식이라는 거는 남들한테 보여지는 문화에 대한 생각이라고 해서 잘 살고 잘 누리고 있다라고 공표를 하기에는 나 스스로가 아직 사실 준비가 안 됐다 생각해요. 배우자와의 서로 간의 이제 신뢰감이나 이런 거에 관한 문제라면 올해 안으로는 혼인신고를 먼저 하고 결혼식을 나중에 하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부모님한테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서로.
그래요? 맛있게 네, 식사하세요.